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로열이랑 얘기 다 끝난 거 아니었어? 근데 이제 와서 대만 홈쇼핑에 주춤하는 이유가 뭐야?
홍 사장이 로열 송 회장과 모종의 거래를 한 것 같습니다.
뭐?
걱정 마십시오. 곧 다시 우리 홈쇼핑과 손을 잡게 될 테니까요.
명가에서 미르 매장 하나 빼는 걸로 홍 사장이 눈 하나 깜짝할 것 같은가?
눈 하나 깜짝하는 정도가 아니라 꼬리를 내리게 될 겁니다.
나 역시 미르 매장 따위 어떻게 되든 관심 없어. 대신 대만 홈쇼핑에 차질 생기면 한 사장한테 책임을 물을 거니까 확실하게 해야 할 거야. 왜? 내가 한 사장이 뭘 어떻게 하든 뒤를 봐줄 거라 생각했나? 착각하지 마. 대만 홈쇼핑 일 잘못되면 한 사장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
잘 알고 있습니다.
안다니 다행이군. 그건 그렇고 자네 모친이 우리 윤우 병실에 문병을 왔더군. 자네가 우리 그룹 홈쇼핑 대표다 뭐다 하니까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신 모양인데 그건 아니지. 거기가 어디라고. 다신 그런 일 없도록 어머니 단속 좀 잘해.
다신 그럴 일 없을 겁니다.
명가에서 미르를 빼다니. 너 지금 제정신이야?
진작에 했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
뭐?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걸 잊고 있었어.
네 능력 부족으로 대만 홈쇼핑을 놓쳤으면 깨끗하게 승복해. 우리 회사 갖고 장난치지 말고.
놓치긴 누가 놓쳤다 그래? 잠시 혼선이 생긴 것뿐이야.
우리 미르가 네 개인 소유인 줄 알아?
형한테 그런 말 들으니까 새롭네. 오너 아들이란 이유로 회사가 자기 개인 소유인 줄 아는 사람 형 아니었나?
뭐?
그래서 이한 인수계획도 멋대로 세운 거 아니야? 이사회 승인도 사장인 내 동의도 없이. 그 문제는 꼭 이사회에서 따질 거니까 각오해야 할 거야.
그래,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하자. 내가 책임질 일이 있으면 깨끗하게 지면 되겠지. 근데 명가의 미르 매장은 손대지 마.
그건 내가 알아서 해.
계약 기간도 지키지 않고 기어코 매장을 빼겠다고? 그럼 아버지 때부터 지금까지 쌓아온 우리 회사 신뢰도는 땅에 처박히든 말든 상관 안 하겠다는 거야?
외삼촌은 돌아가셨고 지금 사장은 나야. 형은 이한이랑 소꿉장난이나 하고 있어. 회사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뭐야? 이 자식이 진짜.
놔 이거! 어차피 가치관 다른 사람들끼리 이러고 입씨름해봐야 시간 낭비니까 그만 나가주라. 내 아까운 시간 뺏지 말고.